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난마입니다. 땅을 정복하라. 이런 말을 들으면 대부분 폭력적 지배 내지는 착취의 의미를 떠올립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정복하라고 하셨을 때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의미의 정복을 말하셨을까요? 인간이 환경에 대해 지켜야 할 기본적인 의무는 무엇일까요? 인간이 환경 청지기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은 자연에 대한 폭력적 지배나 이기적 착취를 명한 말일까요? 아니면 자연을 누리고 관리하며 보호하고 균형을 이루며 살아가는 환경 청지기를 의미할까요? 환경 파괴자와 환경 청지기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천체를 지배할 통치권을 주셨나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은 아담에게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나머지 피조물에 대한 인간의 관계는 통치자의 입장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라는 복수를 사용한 것은 하나님이 애초부터 사람을 한 사람 이상 창조할 계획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아담에게 온 땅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심으로써 하나님은 사람을 이 지구성에 군림할 그의 대리자, 곧 지배자로 삼을 계획이었습니다. 어떤 주석가들은 들판의 짐승들이 언급되지 않은 사실을 지금은 야생동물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아담에게 복종하지 않았다는 암시로 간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견해는 지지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현재까지 식물을 지배할 권리를 가졌으며 온 땅이라는 구절에는 식물도 틀림없이 포함되었음을 부인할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아담에게 복종한 피조물들의 언급 가운데는 식물들도 빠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 구절은 들짐승을 포함하여 지구에 살고 있는 이름이 거론되지 않은 모든 것을 총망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담에게 천체를 지배할 통치권을 주지 않음으로써 사람의 주권을 이 지구로 제한하셨습니다. 땅을 정복하라는 명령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여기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땅을 정복하라는 명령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창조의 질서에서 인간과 땅의 관계는 아담이란 이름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 이름은 그의 근원인 아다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땅은 인간의 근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한 이후 그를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이 진술은 땅은 인간이 정복하고 착취하는 대상이 아니라 그야말로 경작하고 보호해야 할 대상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땅은 인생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엄격히 말하면 소유권이 아니라 관리권입니다. 다시 말해 땅에 대한 청지기 직분입니다. 그러므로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은 결코 자연에 대한 폭력적 지배나 이기적 착취를 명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보시고 좋았다고 말씀하신 자연을 누리고 관리하며 보호하라는 말입니다. 자연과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살아가라는 말입니다. 이런 사상은 창세기 일 장의 넷째 날 광명체들에게 주어진 기능에서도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각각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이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에 주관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에서 흔히 다스리다로 번역하는 히브리어 동사 마샬에서 왔습니다. 그러나 이 문맥에서 이 단어는 결코 억압적 통치나 착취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해와 달에 의한 밤낮의 지배는 조화와 질서 속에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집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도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무분별한 생태계의 파괴에 반대합니다. 그리고 지구에 허팔하는 아마존 밀림의 보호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오존층을 파괴하는 이산화탄소 발생을 억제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창조주의 본래 계획과 뜻에 따라 지구를 지키며 보호해야 합니다. 쓰레기를 만들지 않을 수는 없으나 쓰레기를 함부로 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환경 청지기의 책임 있는 자세입니다. 인간이 자연을 돌보는 청지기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창조주라는 사실은 인간 역시 그 창조 질서의 일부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른 피조물과 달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물 중 가장 뛰어난 존재입니다. 이렇게 인간을 포함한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인간에게 특별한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을 돌보는 관리인 청지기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특별히 세 가지 의무가 주어져 있는데, 첫째, 모든 생물과 마찬가지로 인간도 자녀들을 낳음으로써 종을 번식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말씀은 모든 인간이 번식의 의무를 가졌음을 보여줍니다. 둘째, 하나님은 인간에게 피조물들에 대한 지배권을 부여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 사실을 보여주는 두 단어, 정복하라, 다스리라는 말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복은 짓밟거나 종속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단어는 피정복자의 목을 발로 밟고 있는 정복자의 이미지를 전달해 줍니다. 따라서 이 말이 가진 의미는 인간이 자연계에 대해 지배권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스리라는 말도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배자나 승리자로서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를 함께 조합해보면 인간은 단순히 자연의 일부 정도의 위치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자연에 대한 지배자로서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은 자연 속에서 그 일부로 사는 것이 틀림없지만 본질적으로 인간은 자연을 다스릴 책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를 관리자, 청지기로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사실은 다스린다는 것이 지배자로서 마음대로 군림하라는 의미가 아니란 것입니다. 지배의 의미는 관리자로서의 의무 안에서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인간에게 부여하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명령은 자연에 대한 착취와는 무관하고 자연을 제대로 관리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인간에게 자연계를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잘 보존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일한다거나 경작한다는 말은 섬긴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아담에게 천체를 지배할 통치권을 주지 않음으로써 사람의 주권을 이 지구로 제한하셨습니다. 두 번째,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은 자연에 대한 폭력적 지배나 이기적 착취를 명한 것이 아니라 자연을 누리고 관리하며 보호하고 균형을 이루며 살아가는 환경 청지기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인간은 환경 파괴자가 아니라 환경 청지기입니다. 감사합니다.